동물원. 나 기린 너무 좋아해. 내가 기린 왜 좋아하는지 알아? 베란다에 말을 키웠거든?
어.
근데 그 말이 자고 일어나니까 기린으로 바뀌어 있었어. 그래서 그때부터 기린 너무 좋아 이렇게 됐지.
베란다에서 말을 키웠다고?
응. 꿈에선 다 돼. 안 되는 게 없어.
그럼 그 말똥은 누가 치워?
하준영. 대박, 우리 집이 거의 반 싸게 했어.
그니까. 완전 싸게 했네 우리.
22,000몇 원이야. <laughs> 이거 봐. 이름 <laughs> 할인.
오, 이름 할인 보지, 이름 할인. 이름 할인.
축하한다. 야, 고맙다, 고맙다.
내 덕에 이렇게 가는 거야. 오.
야, 누구 발자국이냐?
벌써 똥냄새 난다.
냄새나.
오, 입구부터 똥냄새. 오.
너 기린 빠순이 같지 않아? 너무 좋아.
기린 좋아하잖아.
<laughs> 너무 좋다.
가보자.
저희 동물 친구들 만질 때는 등 쪽으로만 쓰담쓰담 해주셔야 돼요. 저희 동물 친구들이 손이 맛있는 건 줄 알고 손을 악 먹어버릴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저희 동물 친구들 만질 때는 등 쪽으로만 쓰담쓰담 해주시면 되고요. 동물 친구들 나와볼게요. 저 위쪽에 계신 분들 오른쪽으로 더 붙어주세요.
우와. 우와.
네, 저희 친구들 같이 천천히 걸으시다가 중간에 멈췄을 때 한번 쓰담쓰담 해주세요.
어디까지 가냐, 쟤네. <laughs> 엄청 빨리 간다. 너무 빠르잖아. <laughs> 난장파티, 난장파티.
계신 분들은 옆쪽으로 좀 붙어주세요.
고양이 세수. 호랑이 약 올리기요, 호랑이 약 올리기. <laughs> 그래? 호랑이 온다. 호랑이 온다.
사진 찍을래?
어.
너 왔다, 왔다, 왔다. 형이 왔다. 형이 왔다.
봐봐. 와!
짜잔.
진짜 멋있다, 호랑이.
한 명, 아, 저렇게 한 마리씩.
아, 하나씩 저렇게 밀어 넣어야 되는구나.
저렇게 한 마리씩 같은. 이 많은 애들을.
그렇네.
귀여워. 왜 나 먼저 먹어요? 이런 느낌이지 않아?
응.
왜 나만? 아, 그냥 갇혔어요, 어쩌다.
왜?
자유로워 보인다.
외로운 펭귄이다, 외로운 펭귄.
집에 가자, 얘들아.
집에 들어가자, 얘들아.
귀여워.
집에 가자, 얘들아. 한 마리씩 잡아야 되는 것 같다, 이렇게. 극한 직업, 극한 직업.
귀여워, 도망다녀.
그러니까.
얘네 다 수영하잖아.
너무 빠른데, 얘네. 근데 도망다니기에는. 맨날 이렇게 술래잡기 해야 돼? 들어가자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었지? 맛있어?
<laughs>
뭐
맛있어?
고기를 먹고 고기.
닭 먹어봐.
이제 먹고 있는데. 응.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삼계탕에 육개장이 좀 섞어있는
얼큰한 게 맛있나 봐. 안녕 여러분, 우리는 광안리 카페에 갈 거예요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차도 뭐
우리 지금 여기 있어요. I'm 그루토. I'm 그루토. 오늘 진짜 알차게 하루를 보냈다. 알찬 하루.
동물원 완전 잘 갔다.
잘 갔다고? 오늘 지금 몇 번째 생일 파티인데?
집에서 한 번,
두 번째 생일.
진짜 하겠네.
한 번 더 남았어.
네 번, 무려 네 번째 생일.
아, 왜?
나오면 되는 거고 아니지.
이제 안녕 해야 돼, 안녕.
미안, 미안.
마지막 30초 남았습니다. 못 가.
잘 놀았다.
무조건 없어.
잘 살아요.
안녕, 잘 살아라.
거기 이 아파트라는 아파트 있는데 거기 돈도 안
응?